자, 해석을 잘 듣고 그대로 따라하기 바랍니다. 청소년의 화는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? 10대로서 여러분은 어른처럼 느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의 뇌는 여전히 자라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뇌 안에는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, 그리고 여러분의 감정들을 통제하는 것에 책임을 지는 한 부분이 있습니다. 여러분의 10대 시절에 이 부분은 여전히 발달 중에 있습니다. 여러분의 뇌 안의 변화들이 여러분을 독립성, 사회적 참여, 그리고 창의성을 향해 이끌어줍니다.